LVMH라고 하는 회사에 면접을 보고 디올 매장으로 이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받았던 월급이 180만 원에서 한 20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매장에서 10년 정도 일을 하셨던 워킹맘이셨던 매니저님이 계세요. 그 매니저님이 받으셨던 월급이 한 300만 원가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경력은 10년이 차이가 나는데 월급은 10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다 보니 내가 여기서 10년 정도 일을 하더라도 나의 월급은 한 300만 원 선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저기에 입사를 하면 내 집을 살 수 있을까라는 그냥 단순한 논리로 흥미를 가지기 시작을 했고, 입사를 해서 그 순간의 선택과 그리고 결정이 지금까지 분양상담사를 계속 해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양상담사를 시작으로 하이엔드디앤씨 대표를 맡고 있는 최서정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많은 컨텐츠가 발달이 되다 보니까 분양상담사라고 하는 직업에 대해서 많이 접하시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의 이야기와 그리고 하이엔드디앤씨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한 회사에서 직원, 팀장, 본부장 시절을 보내왔어요. 10여 년간 한 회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굉장히 빡빡하게 FM으로 일을 해왔기 때문에 오늘 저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지름길이자 길라잡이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번 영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동산과 전혀 상관이 없는 보건대를 졸업을 했고 피부미용과에서 메이크업을 전공을 했어요. 그래서 분양상담사를 시작하기 전에는 전공을 살려서 디올 화장품 매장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1년간 근무를 하다가 우연히 분양상담사를 2012년도에 접하게 돼서 지금까지 분양상담사 직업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데요. 제가 무슨 생각으로 12년 전에 전공과 전혀 다른 부동산 분양상담사라고 하는 직업을 선택을 했는지, 또 12년간 이 일을 계속 해올 수 있었던 원동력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우선 저는 가정환경이 학창시절에 부유하지는 않았어요. 유치원 때부터 20살 중반 때까지는 한 집에서 계속 쭉 살아왔는데 방이 2개짜리 집이었거든요. 4인 가족이 거주를 하기에는 좀 다소 협소한 부분이 있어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소원이 제 방, 제 공간을 갖는 게 소원이었어요. 근데 아버지가 사업을 하셨던 것도 아니고 버는 월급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 돈으로 집을 살 수 있었던 거는 뭐 꿈에도 못 꾸는 일이었고요. 이 환경에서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를 어렸을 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면서 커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에 용돈을 받기가 너무 미안하다 보니까 중학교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계속 해오면서 중학교 때부터 경제적으로 집안의 도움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림동의 순대촌에서 중학생 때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용돈벌이를 했고요. 고등학생 때는 신림 구동의 고시촌이라고 있어요. 그 고시촌에 당구장 그리고 카페 알바 하면서 용돈을 벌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는 일찍이 중학교 때부터 경제적으로 독립을 했고요. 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생활력 하나는 남들보다 좀 유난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대학을 굳이 갈 형편은 아니었어요. 대학을 갈 목표도 없었고. 근데 분위기가 고등학교 때 친구들이 다 대학을 가는 분위기다 보니까 저도 뒤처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목표 없이 성적에 맞춰서 대학을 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학교 생활을 하다가 교수님 추천으로 조기 취업을 했어요. LVMH라고 하는 회사에 면접을 보고 디올 매장으로 이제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때 제가 받았던 월급이 180만 원에서 한 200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매장에서 10년 정도 일을 하셨던 워킹맘이셨던 매니저님이 계세요. 그 매니저님이 받으셨던 월급이 한 300만 원가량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경력은 10년이 차이가 나는데 월급은 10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다 보니 그때 제가 했던 생각은 내가 여기서 10년 정도 일을 하더라도 나의 월급은 한 300만 원 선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2011년도, 2012년도만 하더라도 백화점 매출이 굉장히 저조할 때여서 손님을 기다려야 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 시간이 무료하게 느껴졌고 그 시간에 제가 휴대폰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자기개발 뭐 책을 읽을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가만히 그냥 매장에서 서 있었던 시간이 아깝게 생각이 들고 또 무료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직업을 바꿔봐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채용 공고를 보다가 우연하게 본 게 바로 분양상담사 채용 공고였습니다. 채용 공고에 모델하우스 사진이 있고 그리고 막 설명이 쭉 이렇게 써져 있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소원이 나만의 공간, 나의 방을 갖는 게 소원이었잖아요. 근데 모델하우스에 예쁘게 방을 꾸며놓은 게 있고 하다 보니 내가 저기에 입사를 하면 내 집을 살 수 있을까라는 그냥 단순한 논리로 흥미를 가지기 시작을 했고 입사를 해서 그 순간의 선택과 그리고 결정이 지금까지 분양상담사를 계속 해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12년간 이 일을 해올 수 있었던 것은 우선 제가 K장녀다 보니까 우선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고요. 또 현실적으로 내가 일을 해서 많은 돈을 벌어내지 못하면 우리 집의 가난을 끊어낼 수 없을 거라는 현실적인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직업을 통해서 꼭 성공을 하고 싶었고 이 직업이 아니면 저는 돈을 많이 벌어서 집을 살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직업에 매진을 했고 12년 동안 지속을 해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지속을 하다 보면은요, 그 지속의 힘이 탄력을 받는 시기가 분명히 생깁니다. 그 타이밍의 시간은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지속하시면 분명히 그 타이밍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직원에서 팀장, 그리고 팀장에서 본부장으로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팀장, 본부장, 관리직으로 일을 해오다 보니 점점 저와 함께하는 직원들은 많아지고 또 이 직원들에게 좋은 제도와 좋은 환경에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또 저의 일이다 보니까 좀 생각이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더 많이 성장을 해야 나의 직원들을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독립을 결심을 하게 됐고 그때 하이엔드 DNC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뭐냐면 첫 번째가 공유 문화를 정착을 시키는 거였어요. 저는 직원 생활을 5년 정도 했기 때문에 다른 팀장 동기들보다 직원 생활을 오래 했던 케이스거든요. 저 때만 하더라도 신입이 입사를 하면 체계적으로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도 없었고요. 그리고 서로 경쟁 구도였고 또 다른 소속의 직원들과는 말을 할 수 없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다른 누군가의 노하우를 어깨 넘어 배운다라고 하는 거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엔드 DNC에는 서로 공유하는 문화를 정착을 시켜서 직원들이 서로서로 장점들을 공유함으로써 빠르게 성장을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이엔드 DNC는 신입분들이 입사를 하면 신입교육은 당연한 거고요. TM은 TM, 상담이면 상담, 계약이면 계약, 모든 것들이 다 공유가 됩니다. 그런 다양한 성공 사례들을 서로 공유를 하다 보면 느끼는 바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함께 성장을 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혼자 하시는 것보다 더 빠르게 성장을 해서 목표를 이룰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분양 상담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디 가서든지 사회생활을 하시다 보면 일이 힘든 것보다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걸 저는 느꼈거든요. 그래서 좋은 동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업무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굉장한 행운이고 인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하이엔드 DNC에 궁금하신 것들, 혹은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 혹은 제가 영업 선배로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노하우가 있다면 얼마든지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이나 오픈 채팅 링크를 통해서 얼마든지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분양상담사분들 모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하이엔드 DNC의 최서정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